이 아름다운 목소리는 어디서 들리는 거지? 아니, 목소리에 매료될 것 같아. 이 바다에 인어공주가 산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설마 진짜 인어공주가 여기 있는 건가? 이럴 줄 알고 상어 인어가 돼가지고 왔지. 호호호. 인어공주님 어디 계세요? 목소리를 좀 더 들려주세요. 인어공주다! 아니 그런데 인어공주가 목소리가 너무 슬퍼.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아. 아니 뭐야, 인어공주 왜 이렇게 사악하게 생겼지? 저기요 인어공주님! 아! 아, 안 돼! 아!
<laughs>
으차! 아니 뭐야, 바다 밑으로 떨어져 버렸잖아. 인어공주는 어딨지? 인어공주님! 인어공주님!
우, 우,
이 목소리는? 아까 인어공주의 목소리는 아닌 것 같고, 이상한 목소리의 정체는 누구지?
우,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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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경또야, 여기서 인어 복장을 하고 뭐하고 있는 거야?
노래를 잘 부르면 인어공주가 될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바다 밑에서 노래 연습을 하고 있었어. 우, 우,
이럴 때가 아니야 경또야. 내가 진짜 인어공주를 발견했는데 뭔가 노래가 엄청 슬퍼 보였어. 인어공주를 같이 찾으러 가보자.
우, 우. <coughs> 알겠어. 아무리 불러도 소문으로만 듣던 아름다운 인어공주 목소리가 나오질 않네. 찾아가서 노래 좀 가르쳐달라고 해야겠다.
마침 우리 둘 다 이렇게 인어 다리도 생겼겠다. 인어공주를 찾으러 가보자고.
가봅시다.
가봅시다. 영차 영차. 아 뭐야 이거, 헤엄치는 게 아니라 달리는 것 같은데.
걷고 있어요.
<laughs> 영차 영차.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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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지뢰가 있잖아.
지뢰 조심해. 아 이거 밟으면 이렇게 높게 점프할 수 있는 거구나. 아니 전 점프하는 게 아니라 헤엄치는 거예요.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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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뭐야 여기 인어공주.
인어공주님.
잠깐 여기 인어공주 위에 뭐야 이거.
어, 저, 저.
아 저, 저 위로 올라가서 다시 보자. 여기 인어공주가 있는데 내가 봤던 아까 그 인어공주는 아닌데.
다른 색깔이네?
뭐지? 일단 계속 가보자.
앞으로 가봅시다.
불가사리를 밟아야 된대.
저거 뾰족한 거 아니야?
자 이런 거. 어이 밑, 밑에 조심해. 이거 뭐야?
오,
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영차. 아, 이 정도쯤은 헤엄쳐서 금방 갈 수 있다고요. 아프, 저 지금 헤엄치고 있어요. 아, 저, 저.
<laughs>
절대 걷는 게 아니에요.
역시 꼬리가 달린 상어라서 점프를 잘하는구만. 아차!
저 상어 인어예요.
상어 인어.
안으로 들어가 보자. 동굴이다.
우와, 동굴.
좀 무서운데 여기 뭐지?
어, 저거 해마 아닌가?
어, 그러게 용처럼 생긴 해마다. 엄청 멋있다.
안녕 얘들아, 너희들 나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 아,
어, 아니 뭐야? 아니 얘네 친구들을 공격하고 뭔가 이상해.
그, 그러게?
뭐지? 일단은 조심히 가보자.
가자.
아차차차차. 우리 지금 진짜 걷는 거 아니에요. 헤엄치는 거예요. 또린이 여러분들 아시죠?
<laughs> 헤엄.
어프 어프 어프. 여기는 조개다 조개.
우와.
나 이런 데서 꼭 자보고 싶었는데 한번. 아, 냠냠냠. 아 뭐야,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이거 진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여기 이게 다치나봐, 시간이 지나면.
우와, 이거 뭐야? 진주인가?
진주 진주도 먹고 가자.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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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쩌,
와, 진짜 무서웠어.
이쪽으로 가봅시다.
자, 두 번째 동굴. 이게 무슨 함정이 여러 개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우우우우.
<laughs> 오오오오. 어, 꽃게다, 꽃게.
꽃게.
안녕.
안녕 꽃게야.
영차. 그래도 내가 상어인데 꽃게한테 지겠어. 덤벼! 아, 아니, 꽃게가 너무 강력하다.
꽃게가 꽃게가 날 물었어.
자, 그러면 이 위로 올라오면 돼, 경또야.
아차차.
아니, 뭐야, 거대 가오리잖아.
가오리다.
가오리 친구를 밟고 이렇게 가면 되나봐.
어차차차.
아, 뭐야, 밟으니까 삐빅 소리 나는데, 삐빅.
뿅뿅이. <laughs>
뿅뿅. <laughs> 영차, 가오리 친구들아 고마워. 영차, 여기까지는 쉬웠어. 아니! 오, 아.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치웠어 하고 바로 떨어졌네.
아, <laughs> 잠깐, 지뢰도 있었어. 이거 난이도가 어려움이에요, 또린이 여러분들. 그래서 꽤 하기가 힘들어요. 아차차차차차. 여기서 점프를 잘 뛰어야 돼. 영차, 됐다. 휴. 기다려주셔서 고마워요, 경또.
음.
이제 제가 추월할 차례입니다. 비키세요.
음.
<laughs> 여기는 또 뭐지?
어?
뭐야 여기?
어, 공주님.
어? 따라오세요? 알겠어요. 저 사람이 진짜 인어공주인가?
어, 저쪽으로 따라가는 건가?
어떻게 가는 거지?
와!
와!
아니, <laughs> 내가 수영을 이렇게 잘했어?
<laughs> 진짜 인어가 된 기분이야.
바닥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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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바닥.
그런데 경또 여기 상어 조심해, 상어.
어, 상어다.
지뢰도 있고 상어도 있고 엄청 조심해야 돼. 아니 그러면 내가 아까 봤던 그 인어공주는 뭐야?
그, 그러니까?
어이 참, 이거 뭐지? 어떻게 된 거지?
공주님, 공주님 어딨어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봐. 와, <laughs> 재밌다. <laughs> 엄청 재밌다. 어, 뭐야? 아차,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다른 세계인가?
그렇게 여기는 어디지? 일단 내려가 보자. 아차차차.
아차.
여기 바닷속이 되게 복잡하네요.
그러게.
이거는 또 뭐야? 뱀장어 아니야? 아, 야, 야.
안 돼, 떨어지면 안 돼요.
경또 여기 뱀장어야. 조심해.
아, 잠깐. 나 왜 이래? 아니, 좀 어려워요. <laughs> 잠깐, 이거 잠깐만. 다리가 바뀌어서 그런지 좀 어렵다. 에차. 여기 조심해야겠구나. 와, 이거 난이도 왜 이래? 경또야 조심해.
아, 아.
아차차차차차차차. 여기 있는 진주도 하나 먹고요. 음, 아차차차차차. 아차, 아차. 뭐야, 생각보다 엄청 쉽잖아. <laughs>
허허허허.
경또는 어딨지?
어, 어디로 가는 거지?
아, <laughs> 경또 이쪽이야.
아차차차차.
생각보다 되게 난잡해. 여기가 복잡하다. 가자.
그러게.
어.
여기 거대 물고기가 있어요.
아니, 참치, 고등어인가 참치인가? 아, 맛있겠다. 아, 추럽. 난 상어 인간인데. 아, 먹고 싶다.
안 돼, 민또야.
아, 자자자. 아. <laughs> 여기 물고기들 엄청 강력해.
물고기들 잡아먹으면 안 돼.
점프해서 가자. 어.
점프.
아니, 도대체 바다에 지뢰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또 안쪽으로 들어가래.
여긴 어딘가요?
근데 경또야, 아까 그 핑크색 인어공주 지금 자세히 보니까 경또랑 닮은 것 같아.
내가 더 예쁘지.
아, 아, 그래서 목소리도 한번 똑같이 다시 해보시겠어요?
우우우우. 우우우우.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아!
갑시다. 어, 어, 와, 진짜 무서웠어. 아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차. 생각보다 아주 복잡한 미로입니다. 음.
여기 누구 없나요?
저기요, 인어공주님 어디 계세요? 어, 포포포포포포.
어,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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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laughs> 여기 뭐야?
어, 문 열어주세요.
뭐야, 이거 자물쇠로 잠겨져 있잖아. 열쇠가 어디 있지?
어, 여기 보물상자 이건가?
어, 이거 한번 열어보자.
어, 여기 없는데?
어, 이거 안 열어져요. 어, 열어진다. 아, 안, 어, 없네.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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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양자. 여기도 없어.
열쇠를 찾아라.
이건가? 여기도 없네? 저쪽에 마지막 보물상자가 있어. 과연?
어이?
어잉? 아, 여기 있다. 자, 여기 열어보겠습니다. 아니, 뭐야 이 거대한 물체는.
어? 오, 뾰족한 거.
이걸 피해서 가야 되나봐.
아, 아, 아.
조금이라도 찔리면 안 돼, 경또야.
안 돼!
아, 이거 <laughs> 수영하기가 너무 불편해. 어프, 어프, 어프.
Up, up, up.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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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모래 다 들어가네. 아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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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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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였지? 어, 뭐야?
어?
누가 막 공격한다.
안 돼! 공격하지 마세요.
조심해. 경또야, 이쪽으로. 무사히 가야 되는데 이 공격을 다 피해야 돼.
전기다, 전기.
으, 조심하자. 해파리가 우리를 공격한다.
안 돼!
전기 해파리 공격이다. 이 위쪽으로 빨리 올라가자.
도망쳐!
아니, 이럴 때 왜 수영 안 하는 건데?
<laughs> Oh no.
아니,
내가 갇혔어요. 절 도와주세요.
뭐야, 인어공주님이 갇혔다고?
어, 바닥으로 떨어졌어.
우리가 빨리 구하러 가자.
공주님!
공주님, 제 여자친구가 노래를 너무 못해서 노래 좀 가르쳐주세요. 음치예요.
뭐, 뭐, 뭐라고?
아, 아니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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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밑으로 내려가야지. 도망쳐!
아, 아.
<laughs> 도망쳐. 함정이 엄청 많아.
아, 밑으로 다 왔다. 오, 짜짜짜짜짜짜. 짜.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잠깐, 잠깐. 경또야, 나 보트 타버렸어.
안돼! <laughs>
야, 경또도 보트 타고 와야겠다. 아, 와, 뭐야 이거? 아니, 내가 봤던 인어공주님은 이 사람이었는데? 어, 무서워, 뭐야? 아!
민또, 민또 체크포인트 해야 돼요.
안돼, 이거 뭐야? 체크포인트 못해가지고 바로 타버리는 바람에 다시 내려갈게요.
아, 아, 다시 오세요.
알겠어요. 근데 이거 은근 내려가는 거 재밌어요.
체크포인트.
어, 경또 기다려주고 있는 건가요?
네.
어, 제가 금방 갈게요. 저쪽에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경또는 먼저 내려갔나? 영차. 오! 뭐야? 경또야 기다려, 내가 금방 갈게. 오, <laughs> 완전 재밌다. 미끄럼틀 뭐야 이거?
민또야!
경또야 이거 완전 재밌다. 어, 뭐야, 인어공주님 봤어?
완전 재밌지? 오, 봤어.
어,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아차차차차.
또 헤엄치네.
이거 뭐지? 이거 용암인가? 아차차차차.
오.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아!
조심해. <laughs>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가지고 조심해야겠다.
오.
자, 여기 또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아, 혼자 가면 안 되겠어요. 경또랑 같이 가야지. 가자.
나 먼저 가야지.
아니 무슨 소리야. 나 먼저 갈 거야. 아차차차차. 어?
어, 이거 피라냐 아니야?
저거 아귀 아니야? 아귀? 아, 뭐지?
아, 심해요.
맞아, 심해요. 맞아. 심해 깊은 곳에 사는 아주 무시무시한 물고기예요.
헉, 그러면 여기가 지금 심해인가?
그런가 봐. 꽤 밑으로 내려오긴 했는데 조심하자.
어.
한 입에 잡아먹히겠다.
오, 아!
와, 네! <laughs> 무서웠어. 어휴. 여기서 기다릴게요.
무섭다.
지금 보니까 물고기 진짜 크다. 후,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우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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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인어공주님을 구해드릴게요.
인어공주님!
여기는 또 뭐야? 지옥의 해파리들이 살고 있어.
<laughs>
<laughs> 갑자기 공포게임이 돼버렸는데?
이거 진짜 무서운데?
지옥의 해파리들 공격 조심해. 밑으로 내려가. 저 벽만 보고, 어, 자, 땅바닥만 보고 가를게요. 아, 자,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입에 머리 다 들어가. 아파.
아파, 아파, 아파.
휴, 무사히 도착했다. 아니, 인어공주님 어디 계세요?
<laughs>
어? 저쪽으로 가래. 아니, 귀여운 아이를 치울 삽을 찾아 행운을 빌어요. 최소 세 개가 필요해요.
삽을 찾으세요?
삽을 찾으래. 그러면 저기 있는 아까 그 사악한 인어공주가 착한 인어공주를 가뒀나봐.
어.
우리가 구출해줘야겠어. 근데 삽은 어딨지?
어, 여기 있다, 하나.
뭐야? 아, 이쪽에 있다.
어, 한 개 찾았고.
아, 자, 하나.
어, 저기 있다.
아니, 경또 엄청 잘 찾잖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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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경또만 따라가면 되겠어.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뭐, 뭐, 뭐야? 두 개.
마지막 하나는 이쪽에 있어요. 저를 따라오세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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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영차, 이거예요. 여기는 지금 고래 친구들 자고 있는 건가 봐. 원래 고래가 이렇게 잔다는 소문을 내가 들었거든. <laughs> 아니 뭐야. 다가가면 안 돼, 경또야.
알겠어요.
자, 이 삽으로 여기 파자. 영차, 영차, 영차.
안으로 들어가자 이제. Up up up. 어, 여긴 또 뭐야?
여긴 또 어디지?
앞에 사용할 뼈를 선택하세요.
어, 여기 뼈다구가 있어.
아니 이거 강아지들 주면 좋아하겠는걸? 아니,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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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공룡뼈인가?
공룡뼈? 아니 뼈가 왜 이렇게 커?
어, 엄청 무겁다.
아니 이거 헤엄쳐서 가면 <laughs> 되는데 이거 이게 뭐야?
<laughs>
자, 내려놓기.
내려놓기.
좋아, 이 뼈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딱 보니까 이 앞에 보스가 있는 것 같거든? 여기서 기다릴게.
어, 저 같이 가요.
알겠어요. 사악한 인어공주. 감히 착한 인어공주를 납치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일단 나 혼자 가면 안 되니까 경또를 기다리겠습니다.
가만두지 않겠다.
아, 제가 무서워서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아, 제 여자친구를 기다리는 겁니다.
저 왔어요.
갑시다. 양차, 먼저 가세요.
아, 음.
<laughs>
저, 저기요, 공주님 어디 계세요?
공주님! 양차.
어이?
게이트 레버.
뭐야 이거?
어? 이게 열렸어. 가보자.
어, 가보자.
아!
아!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걸 밟아야 되나? 아, 이거 또 점프하는 거구나.
어, 점프하는 거네. 덩, 덩.
통통. 영차.
아차차차.
다 왔다. 이게 딱 보니까 여기서 이제 마지막 승부를 벌이는 것 같아.
<gasps> 얼굴이 아까 나쁜 공주 얼굴이네?
으, 그러게. 어, 되게 사악해 보인다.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가, 가보자, 입속으로.
여기는 지뢰 조심하고요.
저, 저, 저기요.
저기요, 저희 말로 해결해요. 우리 싸우지 맙시다.
맞아요. 저희 화목하게 지냅시다. 그리고 저한테 노래 실력 좀 가르쳐주세요.
아, 맞아요. 그거 좀 부탁, 꼭 부탁드릴게요. 어?
어?
사악한 인어.
어?
어, 음악을 꺼야 돼. 음악 꺼야 돼. 저작권! 저작권이 우리를 공격한다.
<laughs> 어?
삼지창을 던져서 처치하세요. 제발요.
삼지창이요?
삼지창이 어디 있는데요? 삼지창. 경또야, 삼지창 찾아봐.
뭐야? 삼지, 어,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삼지창. 이걸 들고 어떻게 하면 되지? 공격!
아!
아, 이렇게.
공격!
영차. 오, 조심해. 영차. 아, 뭐야, 별거 아니잖아.
<laughs>
우와, 사악한 인어가 던지는 삼지창 조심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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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경또 어디 갔어? 오, 한 대 맞으면 끝인가?
아, 아, 아.
조심해야겠어요.
이거 공격당하네. 무섭다.
피하면서 이렇게 줍고 천천히. 여기가 사악한 인어씨, 아, 노래는 아까 잘 부르시던데 경또한테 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저 왔어요.
양차, 계속 삼지창을 던지세요. 아야 아야야. 아니 한 대 맞았는데 피가 반이 깎였어.
어.
경또야 되게 재밌다. 이거 창을 계속 피하면은 창이 안 사라지고 계속 쌓여.
어, 그러네.
한 번에 그냥 던져버릴까봐. 저 지금 한 번에 없앨 수 있을 만큼 창이 많이 보였어요.
야!
자, 그러면 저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마무리?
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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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양차, 양차.
뭐야, 한 번에 공격하기.
나 이제 딱 한 대만 더 때리면 끝나는데 경또는 체력 몇 남았어?
나 오백 남았는데?
아, 그래? 그러면 백 남으면 얘기해주세요. 저는 마무리 일격을 가할게요.
아차.
그리고 또린 여러분들 이게 체력이 안 차니까 두 대 맞으면 끝이거든요. 조심히 해야 됩니다.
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어쩌죠? 저기가 체력 몇 남았죠? 어쩌쩌쩌.
이백이에요, 지금.
그러면 이제 백 남으면 던지겠습니다.
백!
자, 그러면 마무리! 이 나쁜 사악한 인어야! 이거나 먹어라! 우리가 사악한 인어를 물리쳤어!
어? 공주님, 저희가 해냈어요.
아, 공주님! 아, 저 여자친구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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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아, 아이고, 아, 기분 좋아라. 아, 뭐야, 이거.
아, 민또, 음.
아, 아, 아. 또린이 여러분들, 바닷속 사악한 인어공주를 물리치고 착한 인어공주를 구출했어요.
사악한 인어공주는 목소리가 아름다우니까 홀리지 않게 꼭 조심하세요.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그런데 경또야, 음, 노래 잘 배웠니?
네? 우.
음.
아우, 나 노래 안 해.